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세대학교 공연예술학과, 호원대학교 뮤지컬학과, 경민대학교 뮤지컬학과, 백석예술대학교 뮤지컬과 최종 합격한 유니크 십이 기 기태윤입니다. 침묵을 깨고 나오면 꿈이 있을까? 운명을 거슬러 끝까지 버텨볼까? 그냥 바보처럼 다른 열정을 쏘. 저만의 합격 비결은 항상 배우자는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고 수업을 받으며 그날그날 받은 피드백을 한 단계 한 단계씩 고쳐나가는 것이 저만의 합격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제가 유니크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, 처음 유니크의 상담을 받으러 왔을 때 어, 그 유니크를 다니는 선배님들의 그 열정이 정말 부담스러울 정도로 너무 잘 느껴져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화려한 불빛으로 그 뒷모습만 보이며 안녕이란 말도 없이 사라진 쉽게 흘려진 눈물 눈가에 가득히 고여 거리는 온통 투명한 유리 속 그대 따뜻한 손이라도 잡아볼 수만 있었다면 아직은 그대의 온기 남아 있겠지만 비바람이 부는 길가에 홀로 애태우는 이 자리 투명한 비바람만.
유니크만의 장점은 어, 절대 식지 않는 열정과 어, 선생님들의 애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비대면 방식의 시험을 볼 때 선생님들께서 학생 단 한 명도 차별하지 않고 학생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계속해서 찍어주는 것이 유니크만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십삼 기 여러분들, 어, 입시를 하면서 정말 기대감도 크겠지만 그에 반대로 고통도 크게 다가올 것입니다. 그 고통에 절대 굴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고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십삼 기가 되길 바랍니다. 화이팅! 내 생의 모든 의미는 그녀의 것인데 난 전부 버릴게.
내 모든 것을 바쳐서 오로지 원하는 그것.